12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트로트 가수로 데뷔한 빈예서는 이제 단순한 신예가 아니다. 그녀는 가요계뿐만 아니라 광고, 브랜드 가치, 팬덤 형성 등 다양한 분야에서 놀라운 영향력을 발휘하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차세대 스타로 자리 잡고 있다. 최근 발표된 2025년 7주차 2월 13일에서 2월 19일 가수 브랜드 가치 순위에서 빈예서는 70.747점으로 18위를 기록했다. 비록 지난주보다 한 계단 내려갔지만 여전히 높은 순위를 유지하며 강력한 존재감을 입증했다. 특히 그녀와 관련된 뉴스는 6.990회 조회, 436회 공유, 26개의 댓글이 달리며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이는 단순한 유행이 아닌 빈예서에 대한 대중의 꾸준한 사랑과 호기심이 반영된 결과다. 뿐만 아니라 팬들의 후원이 실제 수치로도 드러났다. 최근 두 달 동안 빈예서 관련 게시물 후원금만 35.000원에 달하며 그녀의 음악과 활동을 향한 팬들의 물질적 지지도 상당하다는 것을 보여준다. 빈예서의 대표곡 중 하나인 Mother's Love는 지난 2023년 12월 22일 발매된 미스트롯 3 1대1 서바이벌 베스트 파트 1 앨범에 수록되었다. 발매 직후부터 꾸준한 인기를 얻으며 현재는 서클 차트에서 834곡 중 231위를 기록했다. 이 곡은 원곡자 임자의 Mother's Love를 박춘석 작곡가의 감성과 빈예서 특유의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재해석한 곡이다. 트로트 특유의 감정을 더욱 극대화한 그녀의 음색은 원곡과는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하며 많은 트로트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빈예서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숙한 감정 표현과 몰입도 높은 무대 장악력을 보여주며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빈예서의 인기는 단순히 음악에 국한되지 않는다. 최근 진행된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그녀는 1.793.010점을 기록하며 전체 9위를 차지했다. 더 놀라운 것은 여성 가수 부문 1위, 1.447, 500표, K-팝 퀸 부문 4위, 뷰티 부문 6위에 오르며 다방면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과시했다. 이러한 결과는 단순히 가창력뿐만 아니라 빈예서의 브랜드 가치와 대중적인 매력이 결합된 성과로 평가된다. 이미 라네즈 모델 발탁으로 뷰티 업계에서도 화제를 모은 그녀는 스포츠 패션 식품 브랜드에서도 러브콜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업계 관계자들은 빈예서는 음악뿐만 아니라 차세대 광고 시장에서도 가장 주목해야 할 스타라고 평가하고 있다. 트로트는 과거 중장년층이 선호하는 음악으로 여겨졌지만 최근에는 젊은 층과 글로벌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 특히 유튜브와 SNS를 통해 K-트로트라는 새로운 한류 문화가 형성되고 있으며 빈예서는 이 흐름의 중심에 서 있다. Mother's Love는 가사와 멜로디를 통해 부모에 대한 사랑과 감사를 전하는 깊은 감정을 담고 있다.
빈예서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 곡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소화하며 듣는 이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많은 음악 평론가들은 빈예서의 감성 표현력이 트로트의 한계를 뛰어넘었다 며 그녀가 향후 글로벌 무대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갖춘 가수로 성장할 것이라 전망하고 있다. 어린 나이에 이미 대한민국 가요계를 흔들어 놓은 빈예서에게 트로트의 전설 이미자, 리미자가 직접 극찬을 보냈다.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빈예서는 이 시대를 넘어 트로트의 미래를 열 인물이다. 나는 그녀가 역대급 트로트 디바가 될 것이라 확신한다. 이 말은 대한민국 가요사에서 전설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이미자가 빈예서에 대해 직접 언급한 것이다. 현재 트로트계에서 선배 가수들의 인정은 물론 업계 전문가들까지도 그녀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하지만 이 미자의 발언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다. 이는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상 전례가 없는 거대한 예언과도 같다. 이 미자는 1964년 발표한 동백아가씨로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를 새롭게 쓴 전설적인 가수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유행이 아닌 한국 가요사에 영원히 남을 걸작으로 평가받고 있다. 50여 년이 지난 지금도 그녀의 노래는 한국인의 감성을 자극하며 살아 숨쉬고 있다. 그런 그녀가 빈예서를 직접 언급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 인물이라고 평가한 것은 단순한 칭찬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 미자는 최근 한 음악 행사에서 후배 가수들에 대한 의견을 묻는 질문을 받았다. 그녀는 주저하지 않고 빈예서를 언급하며 이렇게 말했다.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니라 우리 한국인의 감성을 담은 문화 그 자체다. 수많은 후배 가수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빈예서는 남다른 감성과 기교를 지닌 가수다. 나는 그녀의 목소리에서 새로운 시대를 보았다. 감히 말하건대 빈예서는 언젠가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트로트 디바로 자리 잡을 것이다. 이 미자의 이 같은 발언은 가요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다. 특히 업계 전문가들과 팬들은 그녀의 예언에 더욱 주목하며 빈예서의 행보를 기대하고 있다. 빈예서는 현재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고 있다. 그녀는 단순히 어린 가수라는 이유로 주목받는 것이 아니다. 그녀의 음악에는 감정이 살아있다. 그녀의 무대에는 에너지가 넘친다. 그녀의 목소리는 듣는 이를 빠져들게 만든다. 일반적으로 트로트는 중장년층이 주로 즐기는 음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지만 빈예서는 이 고정관념을 깨부수고 있다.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Z세대와 MZ세대 팬층을 급격히 확장하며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독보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다.
빈예서가 최근 발표한 Mother's Love는 단순한 리메이크 곡이 아니다. 그녀의 감성이 더해지면서 원곡과는 완전히 다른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이 곡이 서클 차트에서 231위를 기록하며 트로트 곡으로는 이례적인 성과를 거둔 이유도 여기에 있다. 한 음악 평론가는 이렇게 평가했다. 빈예서는 단순히 트로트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트로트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다. 그녀의 무대에는 감성과 스토리텔링이 있고 젊은 세대까지도 공감할 수 있는 힘이 있다. 이러한 평가가 이어지면서 많은 이들은 빈예서가 대한민국 트로트의 패러다임을 바꿀 인물이라고 확신하고 있다. 최근 몇 년 사이 K-팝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엄청난 성장을 이룬 것처럼 K-트로트도 세계 무대에서 주목받기 시작했다. 유튜브, 넷플릭스, 한류 콘텐츠를 통해 전 세계적으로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트로트 또한 해외 팬들에게 점점 더 친숙한 장르가 되고 있다. 특히 빈예서는 유튜브를 통해 국제적인 팬덤을 형성하고 있는 몇 안 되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이다. 그녀의 무대 영상은 영어, 일본어, 중국어 자막과 함께 해외 팬들에게 공유되며 점차 글로벌 스타로 자리 잡고 있다. 한 글로벌 음악 관계자는 이렇게 분석했다. 빈예서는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충분한 가능성을 가진 가수다. 트로트의 감성을 세계적으로 전파할 수 있는 가장 유망한 인물 중 하나다. 만약 그녀가 정식으로 해외 활동을 시작한다면 트로트 한류라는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낼 수도 있을 것이다. 현재 빈예서는 광고, 방송, 음악 활동 등 다방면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으며 빠르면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해외 활동을 준비할 가능성이 높다. 또한 그녀의 새로운 싱글이 곧 공개될 것이라는 소문도 돌고 있다. 만약 이 소문이 사실이라면 빈예서는 Mother's Love 이후 또 한 번 대중을 놀라게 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다. 게다가 패션과 뷰티 업계에서도 그녀를 차세대 아이콘으로 주목하고 있다. 이미 라네즈 광고 모델로 발탁된 그녀는 추가적인 글로벌 브랜드 계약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빈예서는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 역사상 가장 강력한 브랜드 파워를 지닌 스타로 성장하고 있다. 트로트의 전설이 인정한 빈예서, 업계가 주목하는 빈예서, 팬들이 열광하는 빈예서, 이 모든 요소들이 합쳐졌을 때 우리는 단순한 트로트 신예가 아닌 대한민국 가요계를 이끌어갈 차세대 디바를 보고 있는지도 모른다. 이 미자의 예언처럼 빈예서는 역대급 트로트 디바로 성장할 수 있을까? 현재까지의 흐름을 보면 그 가능성은 단순한 기대가 아니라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 우리는 이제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목격하고 있는 중이다. 그 중심에는 빈예서가 있다. 빈예서, 과연 다음 행보는 무엇일까? 지금 대한민국이 그녀를 주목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사랑과 기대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